어, 여기 있어. 고맙습니다.
아, 홍진 씨. 어, 양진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집에 가야 돼요.
어,
안녕하세요. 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 찍었어. 감사합니다.
어, 그만 돼, 그만 돼.
오, 안녕하세요. 자, 지나갈게요. 빨리 와. 이제 갈게요.
갈게요. 지나갈게요. 잠시만요.
아, 우리 슈퍼스타 양지은 지나갈게요. 아, 우리 슈퍼스타 양지은 씨 지나갈게요. 집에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기 얼른 나오세요.
네, 사인 한 번만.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사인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장만 더. 안 해. 안 해. 여기다. 여기 저기 오른쪽 여기다. 고맙습니다. 이거 탑세븐 앨범인 거 아시죠?
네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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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너무 이뻐요. 여기 아연 씨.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배아현 씨, 배아현 씨, 안녕하세요. 신년 인사 해주세요, 신년 인사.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 이구나.
아름다워요. 이뻐요. 이쁘죠? 예. 이쁘다 진짜.
진짜 정말 이쁘죠.
실물이 예쁘다.
그러면 진짜 예뻐요.
진짜 이뻐요.
이 분들한테 많이 가입하시고.
우와.
여기 뒤에, 뒤에. 여기다, 여기다, 왼쪽으로.
예, 예. 죄송합니다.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길 한 번만
죄송합니다. 지나갈게요.
고맙습니다.
아,
명절 잘 보내세요.
너가 좋아하는 김동건 선생님.
여기 사인 좀.
아 근데 여기
예, 예. 예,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제 팬이시죠. 예, 예. 예, 예.
선생님.
아, 죄송한데 저희 길은 좀 안 막을게요. 여기야.
길, 길 막지 마세요. 옆으로 나, 옆으로 나오세요. 옆으로. 옆으로 나오세요.
웬만하면은 옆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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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서 고맙습니다.
내려가서 옆으로 나오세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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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정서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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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요, 비켜, 비켜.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여기서 잠깐 인사드리고 갈게요.
차, 차, 누구 차야, 이거?
저희 차예요, 저희 차.
아, 그렇구나. 어, 좋고.
수고하셨어요.
TV에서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어, 목소리.
어이, 지금 끝나고, 끝나고.
보셨어요? 가운데 있었는데.
네, 봤어요.
우리 있으면 힘들었는데 안 보였어.
다 보였어요. 이쪽 한 번만 봐주세요. 응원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얼른 들어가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사진 찍어야죠. 빨리 사진 하나.
예. 오늘 가요 무대에 데뷔하셨는데. 첫 데뷔.
맞아요, 첫 출연이에요.
첫 출연.
아, 그래요?
아유, 첫 출연.
아이,
어,
아,
감사합니다.
예.
어땠나요? 어땠나요?
네, 어, 많이 떨렸는데 그래도 언니들이랑 같이 하니까 너무 든든하고 좋았습니다.
어.
아, 그리고 2025년 새해가 밝았는데 인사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우리 항상 응원해주시는 우리 김문서주 팬 여러분, 그리고 항상 저를 많이 시청해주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2025년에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정서주. 아이고, 이뻐요.
사랑해요, 정서주.
공주님, 그때 미세스.
어 여기 팬클럽인가 봐.
너무 좋았어. 어떻게 그렇게, 나- 나를 어떻게 찍을 수가 있었지?
아, 뒤로 가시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언제 어, 언제 나와 방송?
이쪽 봐주세요.
예? 방송 언제 나와 그거?
안녕하세요.
응? 방송 언제 나와? 안 가르쳐줘.
그렇죠, 들어가면 안 된대.
다 알고 있는데 뭐 안 가르쳐줘.
아, 예, 예, 예.
찍었어?
예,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공주님 너무 이쁘다.
너무 예뻐요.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응, 오늘 진짜 예쁘네.
어, 어, 안 추워, 안 추워.
추우신데
괜찮아, 안 쳐, 안 쳐. 와, 우리도 사인 못 받았는데.
음.
너무 가까이 가시면 안 돼요.
음.
예, 너무 가까이 가시면.
와. 잠깐 이쪽 한 번만 봐주세요.
이쪽 한 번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사진님 여기 한 번만 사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이, 나도 사진 찍었는데.
아, 예.
네, 이제 저희 인사드리고 조금 예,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공주님 여기 빵 드시고. 가서 이것도 가지, 이거.
괜찮아.
이거는 매니저님 드셔.
와, 좋겠다. 여기.
인기 최고다.
최고다.
어.
정서주 최고다.
정서주 화이팅!
감사합니다.
차, 차, 조심, 조심.
예뻐요. 서주양 예뻐요. <laughs> 최고래요 최고 최고.
처음 보네 처음 봐.
네.
고생하세요.
아 고맙습니다. 자 감기 조심하세요.
네, 감기 조심하세요.
아프기 있기 없기.
예. 매니저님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얼른 집에 들어가세요. 너무 추워요, 날씨가.
조심, 조심 가. 안 추워, 안 추워.
괜찮아, 괜찮아요.
감기 조심하세요.
우리, 우리 공주님 보면 열기가 확 확.
최고로 예뻤어요.
아유.
어, 감기 걸렸었나?
와.
음.
오.
차, 차 갑니다.
다행이다.
아, 예.
가요.
수고했어요. 예. 수고하세요.
혼나이 수고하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 오.
얘기 좀 했어요. 진짜. 누가 누구? 아니고. 내가 저기 서울와서.